안녕하세요. 저는 재유 2기반 동고동락팀의 이혜영입니다. 저의 본 캐릭터는 간호사이고요. 부캐릭터는 짠테크 전도사입니다. 저의 가족은 저와 남편, 올해 고3이 된 딸, 중2가 된 아들, 이렇게 네 식구이고요. 취미는 매일 장보기, 그리고 부자 메이트들과 수다 떨기, 계좌 잔고 보면서 멍 때리기가 저의 취미이고요. 저의 특기는 경제기사 뽀개기와 주간 정산하기입니다. 제가 짠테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, 온앤오프라는 방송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, 수진 언니가 부자 언니라고 나와서는 부자가 되는 공식이 다 있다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부자가 되는 공식이라든지 짠테크하는 거, 재테크하는 거 설명을 하시는데, 주변에서 봤던 여느 부자의 모습과는 다른 아우라가 느껴졌었어요. 근데 어떤 부분에서 그런 아우라가 느껴지는지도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언니의 매력에 이끌려서 21년도 7월인가 제가 6월인가 카페를 가입을 했고, 돈 정리, 주변 정리, 제휴 미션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것들을 모두 정리를 하는데 계좌에 있는 돈이 쌓이는 신기한 경험을 하면서 짠테크 세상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짠테크 꿀팁이라면 제 경험상으로는 우선 짠짠한 계획이 일단 잡혀져 있어야 되고, 그 계획대로 실천을 해나갈 수 있는 실천력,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는 인내심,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들지만 그 안에서 행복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서 즐기는 것, 그렇게 네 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적절한 예산이라는 돈 계획이 잡혀 있어야지 그 계획대로 돈 관리도 할 수 있는 거고, 그렇게 계획이 잡혀 있고 그 계획을 실천할 수 있어야 내 몸과 마음이 의식적으로 움직여서 내가 계획해 놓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, 그렇게 가서 결국에는 성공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조금 짠테크라는 게 원래 해보니까 결국에는 시간과 편리함을 돈하고 바꾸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거꾸로 이야기하면 원래 불편한 거고 시간을 들여야 되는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롯이 받아들이고 인지해서 원래 불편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또 불편할 각오도 좀 되어 있어야지 잘 견딜 수 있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. 그래서 그런 짠테크 마인드셋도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마지막으로는 좀 즐기면서 해야 오래 할 수 있고 힘든 것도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짠테크를 하다 보면 고비가 오고 힘든 게 있는데, 그렇게 힘든 것만 집중하기보다 그 힘든 와중에서도 행복함도 있거든요. 예를 들면은 내가 힘든 걸 감수하면서도 쌓이는 계좌, 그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행복함을 느끼고, 그 계좌대로 쌓이면서 로드맵도 성공을 하잖아요. 거기서 또 보람을 찾고, 그렇게 그렇게 견디다 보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아질 거고, 오늘의 불편함이 결국에는 내일의 즐거움으로 나에게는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해보니까 그렇게 막 되게 힘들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이 저의 팁이라면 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극한의 짠테크 하면 세 가지 정도 떠오르는 게 있는데, 저희 집 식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저희 시어머니께서 한 8년쯤 전에 이사하면서 새로 사주신 식탁인데 좋은 걸 사주시지 않으셨나 봐요. 그게 이렇게 닦다 보니까 껍질이 일어나더라고요. 한 1년 정도 쓰고 나니까요. 그래서 군데군데 이렇게 코팅된 껍질이 벗겨져가지고 일어나서 되게 보기가 싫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것 때문에, 미관상 보기 싫은 것 때문에 돈을 써서 굳이 식탁을 바꾸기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짠테크를 하다 보니 물건 기능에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 식탁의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내가 보기 싫다는 이유만으로 돈을 쓰기 싫어서 고민을 하다가 방수 매트라는 거를 알게 됐고, 그때 가격으로 한 15,000원 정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방수 매트를 주문해서 써보니 또 꽤 쓸만하더라고요. 아무 불편한 게 없고. 그래서 쓰다가 또 냄비가 식탁에 이렇게 놓이면서 녹아가지고 그게 홈이 훅 패이면서 보기 싫어졌는데, 그걸 이제 남편이 보더니 와, 이번엔 진짜 바꿔야 되겠네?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뒤집어 봤어요. 그랬더니 또 약간 색깔은 언밸런스 하지만 쓰는 데는 또 전혀 제가 불편한 게 없고 지장이 없어서 지금까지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. 그걸 보더니 남편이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로 니 진짜 독하게 하네? 이렇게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클렌징 크림하고 스킨을 안 쓰거든요. 제휴하면서 색조 화장품은 다 버렸고, 어차피 색조 화장품을 쓰지 않으니까 클렌징 폼까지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비누 세안만 하기 시작했고, 어느 날 또 세수를 하다 보니까 물로 이렇게 수분 공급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굳이 스킨으로 수분 공급을 해야 될까? 이런 의문이 들어서 제가 한 한 달간 실험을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제 피부 변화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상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가 또 마케팅에 당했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냥 스킨을 안 썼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스킨을 한 1년 정도 넘게 안 쓰고 있고, 그 바람에 이제 스킨 사는 비용하고 클렌징 폼 사는 돈들을 아껴서 로드맵 당기는데 톡톡히 일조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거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여름 가족 휴가비 얘긴데요. 저희가 원래 저희 집은 1년에 50만 원 정도를 머니플랜으로 여름 휴가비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, 갑자기 작년 한 5월쯤에 미술하는 딸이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가서 미술 대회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. 애 혼자 보낼 수가 없어서. 그러면 이제 가족들이 다 올라가게 됐죠, 같이. 그래서 올라가서 1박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1박을 하면서 올라간 김에 경복궁도 보고 주변에 관광도 좀 하고 하다 보니까 거의 경비가 기름값까지 다 해서 한 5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딱 여름 휴가비만큼 나왔거든요. 그래서 시즌도 여름 휴가쯤이었고, 그래서 이제 가족들에게 관광도 했고 우리가 휴가 다녀온 걸로 하자. 지금 휴가비를 50만 원을 따로 만들어 놓은 거를 땡겨 썼는데 여름 휴가를 또 가려고 하면 그 50만 원은 우리 집에 빵꾸가 난다. 내가 얘기를 했더니 가족들이 다 오케이를 해줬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머니 플랜에 빵꾸 나는 거를, 그리고 월말 정산에 빵꾸 나는 거를 제가 그렇게 방어를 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어딘가에 이제 제가 썼고 그거를 또 땡겨 쓰려고 하면은 그만큼 구멍이 나니까 다른 방법을 생각해서 그렇게 대체를 해서 갔다 온 경험이 또 생각이 나네요. 그렇게 한 세 가지 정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린 아이들 짠테크 교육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아이들이 보는 엄마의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아이들은 부모가 걸어온 발자국을 보면서 그 길을 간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무엇보다 엄마가 단단한 짠테크 근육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, 아이들에게는 아이들도 스스로 아무리 조금 어린 아이들이라고 하더라도 스스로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 생각한 대로 본인이 구매를 해가지고 오는 그런 경험들을 계속 쌓게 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예를 들면은 뭐 마트를 갈 때나 이럴 때 엄마는 뭐뭐뭐뭐뭐를 살 거야. 그래서 그 필요한 것들, 살 만한 돈만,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는데 드는 돈만 가지고 갈 거야. 그런데 너는 뭐가 사고 싶은 게 있니? 물어보고 아이가 뭘 사고 싶다고 하면, 예를 들어서 사탕이라고 하면 그럼 무슨 사탕? 아, 그러면 그 사탕을 사는데 얼마 정도 들 것 같은데 엄마가 네 손에 그 사탕을 살 돈을 쥐어줄게. 그러면 누구는 가서 이 사탕만 약속한 대로 사오자. 이렇게 미리 가기 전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마트를 갈 때나 아니면은 뭐 문방구 갈 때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미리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게 하고 생각한 대로 사오고 그렇게 해서 계획 내 소비를 할 수 있는 습관을 길러주고 훈련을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계속 경험을 하게 하는 거죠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아마 아이가 자연스럽게 짠테크, 계획 내 습관 그런 것들에 이렇게 스펀지에 물 젖듯이 그렇게 알게 되지 않을까? 그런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고, 그리고 그 아이가 잘못했을 때나 잘했을 때의 부모의 반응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는데, 예를 들어서 뭐 아이가 계속 떼를 쓴다. 그러면 그럴 때는 들어주고, 떼를 쓰니까 들어주고, 또 그렇게 넘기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엄마가 그렇게 약속을 어겼을 때나 떼를 쓸 때는 단호하게 대응을 하는 모습을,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약속을 어겼을 때도 떼를 써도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, 대신 반대로 아이가 약속을 잘 지켰거나 잘한 행동에 있어서는 폭풍 칭찬과 뭐 애정을 듬뿍 쏟아주고 눈높이도 맞춰주고 안아주고 하면서 그 행동이 더 강화될 수 있도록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피드백을 부모들이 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오히려 그 행동을 강화할 수 있게끔 이끌어주는 부모의 반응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교육을 시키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